안녕하세요, 여러분. 문학책 1% 리뷰어 너나행입니다. 미라클 모닝은 일찍 일어나는 아침 습관을 통해 하루를 보다 생산적으로 시작하는 방법입니다. 하지만 이 습관 또한 장점과 단점이 분명한 동기부여 방식입니다. 오늘은 미라클 모닝에 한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장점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주관적인 의견인 점 이해 바랍니다. 1. 아침에 온전히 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. 2. 퇴근 후 지쳐서 하지 못한 일들을 아침에 미리 끝낼 수 있습니다. 3. 부지런해진 느낌이 들고 주체적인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. 4. 아침 운동 시 사람이 적어 편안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. 5. 일찍 일어나는 습관으로 인해 여행이나 출장 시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. 6. 아침 시간에 SNS나 메신저 등의 방해가 적어 집중하기 좋습니다. 7. 습관 형성으로 공부가 재밌어지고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입니다. 단점도 많이 있습니다. 그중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. 1. 졸릴 수 있으며 비몽사몽한 상태로 공부할 때가 많습니다. 2. 약속이 있을 경우 피곤한 상태로 지내야 할 수 있습니다. 3. 저녁에 바로 잠들어야 한다는 강박이 생길 수 있습니다. 4. 재미있는 저녁 활동을 놓칠 수 있습니다. 5. 노잼인간이 되어간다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. 6. 아침에 근력 운동을 하면 하루 종일 졸리고 몸이 무거울 수 있습니다. 7. 때때로 회의감이 들 수 있습니다. 8. 아침에 하고 싶은 일을 하다 보면 회사 가기가 싫어질 수 있습니다. 9. 회사 일에 집중이 덜 될 수 있습니다. 미라클 모닝은 개인의 생활 패턴과 선호에 따라 다르게 작용할 수 있으므로 자신에게 맞는지 시도해보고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. 만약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